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코인 시장에서 이제 암호화폐들이 전부 다 다 오르고 있습니다. 많이들 오르고 있죠. 자, 그런데 이제 리플을 가지신 분들께서 딜레마가 있어요. 뭐 다른 건 다 잘 오르는데 어째 리플만 잘 못 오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승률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리플이 이제 지금 소송 문제가 걸려있는 직접적인 이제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 불안감 때문에 이제 다른 것보다 좀 상승률이 떨어진다, 뭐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이제 견조하게 오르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리플을 가지신 분들이 그래도 날마다 이제 좀 걱정거리죠. 혹시 뭐 리플이 소송에서 지는 건 아니냐, 뭐 잘못되는 건 아니냐, 뭐 그런 걱정 때문이죠. 그 불안감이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불안감을 잠재우고 리플 투자로 여러분이 이제 이번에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방법, 대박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 그런 방법이 있어요. 자, 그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리플 소송 패소에 대한 불안감을 여러분께서 이제 떨쳐버리고 리플 투자로 큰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 여러분께서 이제 하셔야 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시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것을 알아야 바로 걱정 없이 리플 투자로 큰 수익을 내는 방법도 함께 알 수 있으니까요. 자, 리플과 관련해서 지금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중요한 이슈들 몇 가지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이 프로메티움 창업자 에스이씨 리플 소송서 승소할 것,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리플이 승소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에스이씨가 승소한다는 얘기죠. 자, 그 내용을 보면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워처그룹에 따르면 프로메티움 공동 창업자인 아론 카플란이라는 사람이 모든 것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유리한 상황을 가리키고 있다. 에스이씨가 리플과의 소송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말했대요. 게다가 이 사람은 지금요, 지금 그 리플 소송 사건이 그 엘비알아이 사건이 있죠. 작년 말경에 결국은 이제 에스이씨에게 패소했던 블록체인 업체 엘비알아이요. 그 엘비알아이와 지금 에스이씨가 매우 유사하다라고 하면서 리플은 미등록 증권을 제공하고 판매했다라고 지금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멍청한 얘기예요. 이 사람은 지금 그 엘비알아이 사건과 리플의 차이점을 모르고 있어요. 그 엘비알아이 사건은 작년 십일월에 결국은 엘비알아이가 에스이씨에게 패소를 하고 그 엘비알아이 씨이오가 이제 그것을 인정을 했는데 그 패소하고 이제 사과하고 한 시점이 작년 십일월 초였죠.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에프티엑스 사태가 막 터진 그때 타임하고 겹치는 바람에 뭐 시장에 그렇게 큰 관심을 받지 못하고 비교적 조용했죠. 엘비알아이는 그러니까 한 십구 개월간을 끌어왔어요, 소송을. 그러다가 패소를 했죠. 근데 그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엘비알아이가 그 기업의 추가 자금 조달을 위해서 투자자들에게 토큰을 판매했다라는 거죠. 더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엘비알아이가 토큰 발행 당시 이 토큰에 유틸리티 기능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기능 없는 토큰이었죠. 그러니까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그 토큰이 유틸리티 기능은 전혀 없고 투자 기능만 있어 보였겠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점들이 이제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증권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리플은 완전히 틀리죠. 리플 엑스알피는 기능이 차고도 넘치죠. 모든 은행들에서도 감탄을 하고 절실히 필요를 하고 또 코인에 투자하는 많은 사람들도 그 기능을 지금 직접 활용을 하고 있어요. 해외 거래소로 코인이나 돈을 전송하거나 전송받을 때 대부분 이 리플 엑스알피를 이용하죠. 왜냐하면 이 리플 엑스알피는 전송 속도가 가장 빠르고 이체 수수료도 가장 싸죠. 이 두 가지 장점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코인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이 엑스알피를 많이 이용하죠. 나중에 이것이 대중화되면 대중들도 이 리플 엑스알피만큼 기능면에서 탁월한 코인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그 리플 엑스알피의 기능에 탄복한 어떤 많은 나라들은 리플을 자국의 화폐로까지 지금 쓰려는 나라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 이미 쓰고 있는 나라들도 꽤 있죠. 뭐 이천십팔 년 이전에 그 리플이 뭐 토큰을 판매했다 어쩌다 하면서 이제 그걸 증권으로 몰고 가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좀 틀려지죠. 또 리플과 엘비알아이의 그 소송의 쟁점의 차이 중에 중요한 것 하나는 그 탈중앙화 여부이죠. 리플 소송에는 중앙화냐 탈중앙화냐 지금 이런 문제가 있죠. 그 하위 테스트라는 게 있는데 그 요건 중 하나예요. 이 법이라는 게 말이죠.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판사가 사안을 놓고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판사의 양심과 또 미국 정부의 의지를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죠. 자, 그거에는 이제 또 긴 설명이 필요하니까 그것도 다음에 한번 설명하도록 하죠. 그러니까 그 전체적으로 볼 때 그 엘비알아이 그 소송 패소 사건하고 이 리플 소송 사안하고는 사안이 사뭇 달라요. 자, 그것을 두고 이 프로메튬 창업자 이 사람이 뭘 알지도 못하면서 제멋대로 자기가 무슨 판사라도 되는 듯이 리플은 미등록 증권을 제공하고 판매한다라고 이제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뿐만이 아니에요. 요 며칠 새 부쩍 이렇게 이제 리플이 패소하기를 바란다 하면서 이제 대놓고 리플을 비판하는 그런 인사들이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이전보다 더 늘었어요. 이제 소송 판결이 임박해가는 시점에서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 맥스 카이저라는 그 월가 출신의 그 유명 비트코인 애널리스트가 또 이런 말을 했어요. 에스이씨가 가상자산 거래소와 관계업체들을 쓸어내고 기존 금융 대기업들의 비트코인으로의 진입 공간을 만들고 있다라고 이제 트위터를 통해서 밝혔대요. 이 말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지금 에스이씨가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그런 심증이 가는 모습들이 보이죠. 이 기존 금융 대기업들이라고 하면 블랙록과 위즈덤트리, 피델리티 등을 언급했죠. 자, 이 블랙록은 지금 최근에 암호화폐 상승세의 주역이죠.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업체죠. 블랙록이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했죠. 엊그제 제가 강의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이제 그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암호화폐와의 마지막 한판 승부가 절정에 이르는 지금 시점에서 그 비트코인을 띄우기 위해서 일부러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블랙록으로 하여금 하도록 유도했을 수도 있다. 뭐 그런 견해도 있어요. 엊그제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제 블랙록을 따라서 세계 십 위권의 자산운용업체 위즈덤 트리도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했죠. 그리고 뭐, 뭐 기타 월가의 큰 손들이 연달아 이제 이 비트코인에 진입하는 그런 행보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어, 나름 큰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근데 이 카이저라는 이 사람이 또 리플이 패소할 것이라고 또 덧붙였어요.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하냐면 아주 괘씸한 말을 했죠. 이것은 법의 문제가 아니다라며 리플에는 죽음의 표식이 새겨졌다라고도 말했어요. 자기 멋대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는 리플을 처리하는 것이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의 의무라고 또 강조했대요. 참 가관이죠. 지금 저 이런 얘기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요. 리플을 대놓고 까는 그런 얘기들이요. 자, 그러면 오늘의 결론인 리플 투자로 걱정 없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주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최근에 리플을 대놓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숱하게 늘어나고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이런 사람들은 왜, 뭐 때문에, 뭐 땀시 리플을 그토록 비판하면서 리플을 까면서 그런 얄미운 말들을 서슴지 않고 해대는 것일까요? 이유가 뭐겠어요? 리플이 패소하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이 사람들은 리플이 패소하기를 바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비트코인 보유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다른 코인은 안 가지고 있고 비트코인만 잔뜩 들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이 리플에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는 말이죠, 리플도 가지고 있고 또 비트코인도 가지고 있고 또 여타 코인들도 가지고 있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지만, 비트코인 없이 리플과 다른 코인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리플 한 종목만 가지고 있는 경우도 꽤 있죠. 그런데 이 코인 시장에서는 말이죠, 코인을 뭐 여러 코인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오로지 비트코인 한 종목만 가지고 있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 또는 뭐 기득권층들 있죠. 돈 많은 기득권층들, 또는 정재계 유력 인사들, 이런 사람들은 비트코인 한 종목만 가지고 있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비트코인 말고는 다른 코인들은 이제 코인으로 생각을 하지 않죠. 다 위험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이 이제 제일 잘 나가고 또 제일 유명하고 또 가격도 수천만 원씩이나 하니까 오로지 이제 비트코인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죠. 자, 여기에 키포인트가 있어요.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이 리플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단지 그 사람들 뿐만이 아니죠. 지금 전 세계는 물론이고 미국의 정치권과 재계의 유력 인사들 있죠. 어, 미국을 이끌고 나가는 기득권 인사들을 말씀드리는 것이죠. 그들이 다 비트코인 열광자들이에요. 그들이 지금 리플 소송이 막바지에 이른 지금 시점에서 리플이 승소하기를 바라겠습니까? 승소하기는커녕 패소하기를 바라죠. 리플이 패소해야 그 반사효과로 비트코인이 훨훨 날아갈 것이니까요. 당연한 수순이죠. 리플이 패소하면 다른 알트코인들에도 전부 다 영향을 미칠 것이고, 사람들이 이제 리플은 물론이고 다른 알트코인들을 모두 다 신뢰를 하지 않죠. 그래서 이제 그 자금들이 전부 다 이제 비트코인에 몰리면 비트코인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게 되죠. 그러니 그들이 리플이 패소하지 않기를 바랄 리가 없죠. 자, 이제 비트코인 보유자들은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비트코인 보유자들이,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보유한 사람들이요, 다른 코인 없고요. 그 사람들은 리플이 패소하는 것을 노심초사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플 보유자들하고는 완전히 반대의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미국의 정치권과 또는 여러 분야의 기득권 인사들이 그렇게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리플이 패소하기를 바란다면 그들의 공감대는 과연 리플 소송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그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물론 그런 것과 관계없이 리플이 승소하거나 리플이 이제 합의를 해서 좋은 방향으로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은 간절하지만 그 부분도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중에 결론은 말이죠. 자, 이 리플을 많이 보유하신 분들은 앞으로 이제 리플의 소송 판결에 대한 그 헤지 수단, 그러니까 위험 회피 수단이죠. 위험 회피 수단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이 주식에서 말이죠, 위험 회피 수단인 이 헤지 수단은 뭐 종종 쓰이기는 하는데 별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주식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이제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그 종목이 이제 가격이 떨어질 것을 대비해 가지고 주식에는 그런 게 있어요. 인버스와 레버리지라는 게 있어요. 그 종합지수에 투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버스는 종합지수가 떨어졌을 때 내가 수익을 내는 방식이고, 레버리지는 종합지수가 올랐을 때 수익이 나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걸 잘 생각해 보면 별 의미가 없어요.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인데 내 종목이 일부가 떨어졌는데 뭐 다른 것이 반대로 돼서 이제 뭐 벌충을 해준다고 하지만 그러면 이제 똔똔이 돼버리죠. 그래서는 의미 있는 그 위험 회피 수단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내내 마찬가지가 되는 일을 뭐 하나마나이죠. 원래가 말이죠. 위험이 크면 기회도 큰 법이고 위험이 작으면 기회도 작은 법이죠. 그러니까 위험과 기회는 정확히 비례하는 것이죠. 그런데 무슨 뭐 위험은 적으면서 기회만 큰 그런 것은 이 세상에 거의 존재하지를 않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 주식과 코인을 다 통틀어서 지금 놀라운 최고의 헤지 수단, 그러니까 위험 회피 수단이 있어요. 이것은 그야말로 위험은 거의 없고 기회만 엄청나게 큰 그런 수단이죠. 그것이 바로 지금의 비트코인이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비트코인을 지금 보세요. 지금 리플을 기소하고 리플을 포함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증권이라고 우기고 있는 그 에스이씨가 유독 한 가지 그 비트코인만큼은 증권이 아니다 지금 그러고 있죠. 뭐 비트코인은 지금 엄청나게 안전자산이에요. 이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은 지금 리플이 승소하든 패소를 하든 비트코인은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리플이 승소해도 비트코인은 앞으로 반감기를 앞두고 있고 그동안 또 많이 쉬었죠. 재작년에 그 팔천만 원 찍고 나서 지금 바닥에서 일 년 반 이상을 맴돌면서 많이 쉬었어요. 오를 때가 또 됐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요. 비트코인은 리플과는 상관없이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지금 리플이 잘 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리플이 못 돼야 더욱더 대박이 터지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리플이 승소하거나 합의로 끝나면 뭐 그래도 비트코인은 앞으로 이제 좋은 호재가 많으니까 잘 가겠지만, 리플이 이제 패소를 하는 일이 생겨버리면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의 모든 자금들이 그러니까 리플을 포함해서 이제 다른 알트코인이나 다른 코인들을 다 믿지 못하니까 그 자금들이 전부 다 이제 비트코인으로 다 몰리겠죠. 그럼 비트코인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뭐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요. 투자 격언에 있죠. 수급은 재료에 우선한다 그런 말이요. 자, 모든 재료를 다 뛰어넘어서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수요는 많고 공급은 줄어들면 가격은 천정부지로 오르게 되어 있죠. 리플이 패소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요. 비트코인의 공급은 일정한데, 아니 더구나 앞으로 반감기를 앞두고 공급은 더 줄어들죠, 더군다나. 그런데 리플이 패소하면 그 수요가 전부 다 이제 비트코인으로 몰리죠. 그러니까 공급이 일정하고 수요가 늘어도 가격이 크게 오르는데, 비트코인 앞으로 반감기, 내년 오월, 사월 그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 공급이 줄어드는 데다가 또 이제 수요가 전부 다 비트코인으로 몰리면 비트코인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죠. 자, 그러므로 리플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물론 우리 리플이 잘 뭐 승소를 하든지 뭐 합의를 하든지 해서 좋은 방향으로 돼서 이제 가격이 크게 올라야 하겠지만 그 앞일은 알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러므로 여기에 대한 헤지 수단을 생각해 봐야 한다는 얘기죠.
그 헤지 수단으로 가장 좋은 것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비트코인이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비중을 조금씩 늘려갈 필요가 있어요. 저는 지금 뭐 비트코인 잘 되라고 뭐 비트코인을 추켜 세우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혹시 만에 하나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돌발 상황을 우리 리플 투자자들이 이제 잘 대비를 해서 더욱더 이제 실속 있고 큰 수익을 내는 그런 투자 방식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뭐 꼭 이쁘고 뭐 그래서라기보다도 이제 우리 리플을 안전하게 투자하기 위해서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면 훨씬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투자를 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부디 리플은 물론이고 비트코인이나 기타 다른 많은 코인들에 투자하고 계시는 수많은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거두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